자, 그림은 세 함수가 그려져 있습니다. 2의 x승, 그 다음에 로그 2분의 1의 x, 그 다음에 y는 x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지금 뭐 a, b, c, d의 관계가 뭐 다음과 같대요. 그럴 때 자, 곡선 2분의 1의 x 이거하고 x축하고 x는 d, 요 면적을 말하네요. 이 면적을 뭐라고 합니까? S라고 했다. S. 그 다음에 2의 x승, 그 다음에 x축, y축, 그 다음에 x는 c, 여기, 그 다음에 x축, y축, 곡선. 자, 이 면적을 t라고 했습니다. 두 개 합한 거의 면적을 구해보자. A가 마이너스 3일 때. 그럼 딱 보니까 이걸 잘라 붙이면 여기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얼핏 좀 들죠. 우리가 곡선의 면적은 적분 아니면 구할 수 없는데, 자, 적분으로 한 거는 설마 아닐 것이고, 그치? 잘라 붙이면 여기일 것 같은데, 그거가 되는 거를 보이고 나서 이제 그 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면 되겠죠. 그러면은 자, 이거 2분의 1의 x는 이게 마이너스 로그 2의 x가 되는 거니까 이거를 마이너스를 붙이면 대칭 형태가 돼가지고 요렇게 되겠지. 그러면 요 면적이 s야, s. 그죠? 요 면적이 s고, 얘랑 얘랑은 또 대칭이잖아. 그죠? 대칭인데 여기가 지금 요거에 해당하는 점이잖아. 여기 1이잖아. 1. 1. 그쵸? 그 다음에 자, 요 점이 바로 요 점이 되는 거잖아. 그죠? D. 여기가 D. 그러니까 여기 1부터 D까지, 여기 1부터 D까지 요 면적이 여기 요 길이하고 여기 똑같잖아. 그죠? 요 면적하고 요 면적하고 서로 대칭이니까 여기 잘라 붙이면 여기가 S가 돼요. 그래서 S 플러스 T는 그 사각형 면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좌표를 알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였어? 마이너스 3이었대. 그러면 여기는 여기가 마이너스 3이죠. 마이너스 3이고 여기랑 만난 요 D점을 좀 찾으면 되겠지. D점을 찾아보면 로그 지금 요 값이 마이너스 3이 되었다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로그 2의 x는 3이 된 것이고 x 값은 2의 세제곱 8이네요. 8. 여기가 d 값, 여기가 8이야, 8. 그럼 여기가 8이야. 그러면 높이는 8이네. 높이는 8이고 여기 이제 여기 만나는 요점, 그게 x는 c인데 여기가 8이면 여기가 8,8이죠. 그렇죠? 8,8이고 이제 요것이 y가 이게 그 8일 때 x 값을 구하면 돼. 즉 2의 x승 요 값이 8이 됐을 때 x 값은 3이잖아. 그죠? 2의 x가 8이 되는 거 구하는 거니까 이게 2의 세제곱이었기 때문에 여기 좌표는 3이다. 3. 3. 그럼 3, 8에 24. 면적은 24네요. 5번이 되겠습니다.